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사월 이십팔일 정식으로 언락됩니다. 이미 일부 네티즌들은 게임의 디스크 버전을 받아 트위터에 유출한 바 있습니다. 유출된 계정은 차단 조치됐지만 유출된 콘텐츠는 여전히 인터넷에 떠돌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에 따르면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피날레에 등장한 다스 베이더처럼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에도 중요한 카메오 역할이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게임에 일정 수준의 로맨스가 있을 것이라고 암시했지만 어떤 캐릭터가 관련될지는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게임은 또한 여섯 개의 행성에서 진행되는 비교적 긴 스물다섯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질 것입니다. 행성 중 두 개는 더 개방적이며 나머지 세 개는 더 선형적이라고 합니다. 코루스칸트는 실제로 게임에 등장하지만 줄거리를 제공할 뿐이며 탐색할 수 없습니다. 외신 게이머즈 보도에 따르면 일각에서는 락스타의 모회사인 Take-Two가 오는 십칠일 투자자 컨퍼런스 콜에서 지티에이 육 신작 소식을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잘 알려진 플레이어 테즈이도 지티에이 포럼에서 지티에이 오엘의 여름 디엘씨가 지티에이 육의 알림을 숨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락스타는 지티에이 육과 관련된 발표를 두 번만 발표했습니다. 하나는 지난해 이월 지티에이 육가 개발 중이라는 공식 발표였고 다른 하나는 지난해 지티에이 육 유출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락스타의 말투는 여전히 팽팽한 편이고 하루빨리 지티에이 육의 공식 소식이 나오기를 기대해봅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디엘씨가 플레이어들의 나쁜 평가를 받은 후 메타크리틱은 더 엄격한 평가 메커니즘을 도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댓글 폭격에 대응하여 메타크리틱과 팬덤은 유로게이머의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버닝 쇼어스에 대한 욕설과 무례한 댓글을 알고 있으며 엄격한 조사를 도입하기 위한 프로세스와 도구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팬덤은 모든 팬이 속한 곳이며 메타크리틱을 포함한 모든 사이트의 온라인 신뢰와 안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메타크리틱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버닝 쇼어스에 대한 모욕적이고 무례한 댓글을 알고 있으며 사용 약관 위반을 추적하기 위한 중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학대 신고는 당사 팀에서 검토하며 위반이 발생하는 경우 댓글이 삭제됩니다. 앞으로 몇 달 안에 더 엄격한 검토를 도입하기 위해 현재 프로세스와 도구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소니는 지난 십 년 동안 피에스포와 피에스파이브가 큰 성공을 거두었고 마블 스파이더맨, 고스트 오브 쓰시마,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와 같은 퍼스트 파티 타이틀을 통해 꽤 잘해왔습니다. 퍼스트 파티 타이틀도 퍼블리셔에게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요시다 슈헤이는 소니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환영하면서도 많은 게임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아이의 독립 개발 책임자는 이천이십삼 년 영국 영화 텔레비전 예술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은 후 영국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환영하지만 많은 아이디어가 실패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합니다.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평가한 다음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할지 아니면 그냥 멈출지 결정합니다.
우리는 많은 게임을 취소합니다. 나는 종종 개발자들이 그것에 갇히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개발자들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매우 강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과 일하는 경향이 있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들의 프로젝트를 바꾸거나 중단시키려는 시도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재입니다. 나는 그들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전에 에스아이이 유케이의 밴드 스튜디오가 제작한 데이즈곤의 속편이 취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취소되었지만 공개되지 않은 다른 많은 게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것에도 불구하고 소니의 자사 게임 수는 여전히 높습니다. 오랫동안 스위치는 성능이 떨어지는 플랫폼으로 여겨져 왔으며 여기에는 흥미로운 게임이 많이 있지만 까다로운 취향을 가진 플레이어에게는 스위치 정식 출시 이후 새로운 차세대에 대한 기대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근 일부 언론에서는 유럽 닌텐도 지사가 R and D 인력을 모집하기 시작했고 그 초점이 차세대 게임 플랫폼에 맞춰져 있다고 밝혔습니다. 닌텐도의 차세대 게임 콘솔은 이미 개발 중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닌텐도가 모집하는 포지션은 실시간 렌더링 및 하드웨어 기반 최적화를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게임 엔진 아키텍처, 크로스 플랫폼 개발, 네트워크 및 대용량 라이브러리에 대한 심도 있는 이해가 필요하며 목표는 가장 발전된 솔루션을 출시하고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기 위해 게임 개발자는 기술을 시장에 출시하기 위해 협력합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스위치가 출시된 지 칠 년이 지났고 게임 라인업은 완벽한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닌텐도는 이천이십삼 년에 차세대 콘솔을 공식적으로 발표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